자, 일단 여러분들 다들 코스피 이천사백 포인트에서 널름 받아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주 강의 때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코스피 이천사백 이렇게 널름 주시면 감사합니다라고 제목을 제가 미리 써드렸어요. 아침 한 열 시, 열한 시쯤 되면은 제가 피디님께 방송 제목을 알려드리는데 그걸 보고 피디님께서 좀 빠르게 올려주셨거든요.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침 열한 시 좀 지나고 나서 방송 제목을 피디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널름 받아먹고 잠시 쉴까? 살짝 쉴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지난주에 이천사백 포인트 내려왔을 때 밑으로 떨어지든 뭐 올라가든 아 신경 쓰지 마라. 널름 주시면은 널름널름 받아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자리였어요. 이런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뉴스라던가 뭐 여러 가지 커뮤니티라던가 이런 자리에서 항상 그런 어떤 글들을 보다 보면은 엄청난 시장이 마치 폭락할 것 같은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많이 옵니다. 근데 실제로 시장은 그럴 때가 기회예요. 아마 다른 증권사를 보진 못했지만은 웬만한 증권사에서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어떤 증권 전문가도 리스크 관리를 하셔라, 계좌 관리를 하셔라, 종목 관리를 하셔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들으셨을 가능성이 높은데 다 그런 건 아니겠죠. 근데 대표님, 이하님, 저 모두 다 걱정하지 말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코스피 에너지가 이천사백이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어디까지 올라갔었냐면은 이천사백칠십구 포인트까지 올라갔어요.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눌렀는데 아주 건강합니다. 주봉 차트 보셔야 됩니다. 기술적 분석을 하면은 굉장히 여러분들 쉽습니다. 자, 주봉 에너지 보시면 간단합니다. 밑에서부터 올라가던 요러한 추세선 하나 이렇게 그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아, 여기랑 여기랑 요렇게 맞닥뜨려지는 요 선 보니까 어 뭐야? 아, 이탈 안 했네. 어, 이거 뭐지? 파동 에너지 잠깐 봤는데 큰형이 내려갈 것처럼 하다가 각도가 좀 꺾이려나? 어, 막내 이거 뭐야? 바닥권을 찍고 꺾이려나? 아, 그럼 끝났다. 코스피는 주봉만 보면 이제 끝났다. 일봉 에너지 잠깐 볼게요. 약간 조금 유튜브용으로 순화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자리는 우리 막내가 바닥권을 찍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봐봐요. 스토캐스틱에서는 바닥이라고 대놓고 말해주는데 일단 우리 코스피 에너지의 일봉 파동의 막내 에너지가 바닥권을 찍고 턴에서 올라갔는데 여러분들 어디까지 올라갔나요? 너무 쉽게도 딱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미연님 그 자리가 어딘데요? 아, 이 자리는 되게 간단하게 여기 자리입니다. 직전에 있었던 고점의 저점 자리에요. 여기 딱 여기. 어 뭐야? 어 뭐야 이게? 야, 여기 의미가 상당히 있구나. 기가 막힌 자리입니다. 이천사백칠십구 포인트까지 올라왔다가 눌리는 거는 아주 정상적입니다. 뭐 이제 사 분기는 실적 발표 시즌이 와가지고 어쩌고저쩌고 그거는 그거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그걸로 수익 내시는 분들이 있겠지만은 우리는 그거 말고 기술적 분석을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그것도 훌륭합니다. 절대 폄하하거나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분석하는 데 있어서 되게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분석을 해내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그 시장의 가치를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조금 더 쉬운 방법으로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기술적 분석으로. 그래서 일단은 올라왔는데 살짝 눌릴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천사백 포인트, 이제는 다시 깰지에 대한 의문이 마구마구 듭니다. 여기를 다시 깰까? 의문이 조금 마구마구 들어요. 마구마구 든다라는 것을 우리 유튜브용으로 말씀드렸지만 다르게 해석을 한번 해보실 수도 있겠죠. 자, 우리 육십 분봉 차트를 이렇게 어, 열어놓고 있는데 큰 흐름 관점에서 요 추세선은 나중에는 언젠간 돌파할 거예요. 여기가 돌파돼야 위쪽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피보나치를 살짝 바라볼 수 있는데, 자, 자 현재 피보나치는 어디까지? 어우 쉽다. 이 고점과 이 저점에 아, 영 점 삼팔이 딱 왔네. 피보나치 황금 비율 기가 막히게 왔네요. 근데 그러면 이 눌림이 어디까지 눌릴 수 있을까요? 건강하게 눌린다면은 이천사백오십 포인트 정도는 웬만해서는 이탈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밑으로 깬다 하더라도 여기는 웬만해서 지켜줄 가능성이 높다예요. 그러면 여기 이천사백오십 포인트를 만약에 다음 주에 다시 한번 깨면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될까요? 내려오다가 브레이크가 한번 걸렸잖아요. 차트에서 브레이크가 걸렸다는 거는 추세를 돌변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육십 분 봉상 이십이 평, 이십이 평이 돌파되는지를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십이 평 돌파됐잖아요. 눌려도 신경 쓰지 말자고요. 어차피 올라가는데 이십이 평이 돌파됐고, 그러면 그 다음에 굉장히 쉬운 전략은 뭐냐면, 요거를 좀 어떻게 설명드릴까 좀 고민이 되는데 이렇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전저점 이탈하든 말든 별로 신경 안 쓸 거예요. 어려워요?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어렵습니까? 얘가 이 밑으로 내려갔어요? 얘도 이 밑으로 안 내려갔잖아요. 그 위에서 어떤 패턴이 만들어질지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각수림이 나오든 역헤드숄더 패턴이 나오든. 네.
강흥보 대표, 이안 전문가, 김민형 전문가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